네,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네이버가 눌림 구간을 주고 있는 현 시점 내에서 반등 구간을 가져갈 수 있을까요? 질문하시는 분들 꽤나 계시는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네이버의 주가가 윗꼬리 양봉 구간이 나와주고 있는 현 시점 내에서 어느 정도의 저점 부분이 잡혔기 때문에 재차 상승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특히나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 그러니까 공매도 세력들이 지금의 구간에서 어떻게 하고 있다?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주가는 또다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네이버의 주가가 어느 구간까지 눌린 구간 나올 거고 재차 상승 구간이 어느 정도 나와줄지 명명백백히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다. 특히나 코스피를 중심으로 지금 어떻게 된다? 1.28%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네이버 같은 경우에 0.76% 그러니까 약 하락 구간이 나와주고 있다고요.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사실상 누군가 이 구간에서 어떻게 하고 있다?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분봉상으로 보시면 현 시점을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죠. 보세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9시를 기준점으로 34만 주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주고 나서 지금 지속적으로 하방 압력을 강력하게 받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라고 하면은 보세요. 대차거래를 중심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대차거래가 심하게 늘어났다 늘어나지 않았다 498만 주까지 늘어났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기존에 452만 주였다가 사실상 30만 주 가까이가 어떻게 됐다? 늘어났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 그럼 그만큼 하방 압력을 강력하게 받고 있다 받지 않고 있다 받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무조건 재차 상승 구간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라고 하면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상 네이버가 어떤 관련된 종목으로 얽혀 있어요. 이 앞 구간에서 AI 관련된 종목으로 얽히면서 주가 상승 구간 만들어내고 이 뒷구간에서는 두나무와 관련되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죠. 근데 지금 이 구간에서 사실상 보세요. 이전에 고점 부분에서 강력한 매수세가 실려줬죠. 근데 사실상 이 뒷부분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이전의 가격대를 회복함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거래량 크게 나와줬네? 거래량 크게 나와주지 않았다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결국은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이 지금 위아래로 위아래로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닥을 충분히 다지고 있다, 다지고 있지 않다, 다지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 지금 사실상 네이버가 재료가 소멸됐다, 재료가 소멸되지 않았다, 재료가 소멸되지 않았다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결국은 수급적인 요소로 인해서 주가는 어떻게 된다? 하락 구간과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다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주가 급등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왜 위아래 위아래 엄청난 변동성을 이끌어 나가겠어요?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앞 구간처럼 미친 듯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다라고 하면 곰곰이 한번 생각해본다라고 하면 개인 투자자들이 이 구간에서 매수를 했어요. 그럼 개인 투자자들이 지속적으로 어떻게 한다? 돈을 벌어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급락 구간이 만들어지게 된다라고 하면 개인들의 물량들 어떻게 될까요? 사실상 단타 개미들 입장에서는 이 급락 구간에서 어떻게 한다? 매도할 수밖에 없다고. 왜요? 더 밑으로 빠지지 않을까라고 걱정하면서 손절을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상 주가가 재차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다라고 하면 걱정하면서 손절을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결국은 지금의 이 하락 구간이 우리에게는 기회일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이유가 있죠. 결국은 엄청난 돈이 유입이 되었기 때문에 주가는 어떻게 된다? 또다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건데, 우리가 주봉상으로 보시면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 없다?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고 보세요. 사실상 모든 이평선들을 돌파를 했죠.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주봉을 우리가 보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중장기적인 시점을 확인을 할 수가 있다고 보세요. 이 앞 구간에서도 미친 듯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죠. 근데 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결론적으로 120일 이평선을, 그러니까 모든 이평선들을 돌파를 해야 된다라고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결국은 악성 매물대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모든 이평선들을 돌파하게 된다라고 하면 악성 매물대가 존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조그마한 돈만 써도 주가는 어떻게 된다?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이 앞 구간에서도 결국 뭐예요? 이 횡보 구간을 다지고 나서 바닥 구간을 다지고 나서 주가 어떻게 됐다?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바닥 구간을 다지고 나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잖아. 그래서 이번에도 똑같이 바닥 구간을 다지고 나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바닥 구간을 다지고 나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는 초입 부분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명확하게 말씀드리잖아요. 이 하락 구간이 우리에게는 기회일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건데, 우리가 이 차트를 일봉상으로 보시면 지금의 구간이 어떤 구간인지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죠. 보세요. 역배열 구간에서 정배열 구간으로 바뀔 때 엄청난 거래량이 나와줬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근데 이 뒷부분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더 큰 거래량이 나와줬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이 결국은 이 박스권 상단 부분을 강하게 돌파를 하고 지지 구간을 만들어내고 강하게 돌파를 하는 시점 당시에 이 고점 부분을 돌파를 하기 위해선 결국은 보다 엄청난 시도가 지속돼야 된다고. 그래서 두 차례 시도가 지속됐다라는 건 결국 뭐다 또다시 돌파할 수밖에 없다. 재료가 소멸됐어요? 소멸되지 않았어요? 재료가 소멸되지 않았고 사실상 이 앞 구간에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었던, 그러니까 가장 거래량 돈이 많이 터져준 시점 당시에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한번 보시자. 9월 25일 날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어요? 보세요. 한국투자증권과 신한투자증권, 모건스탠리, 메릴린치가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죠. 돈을 쓰면서 주가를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는 주체들이 누구예요? 바로 이 사람들이라고. 그럼 이 사람들이 사실상 자신들의 물량들을 줄였는지 줄이지 않았는지를 한번 보시자. 보세요. 한국투자증권과 같은 경우에 29만 주를 가지고 있었죠. 근데 사실상 54만 주까지 늘렸다 늘리지 않았다. 최근에 4거래일 동안 어떻게 했어요? 미친 듯이 매수를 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고, 신한투자증권과 같은 경우에 오히려 자신들의 물량들 거의 대부분 매도를 했죠. 그리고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에도 거의 대부분 매도를 했고, 그리고 메릴린치도 우리가 봐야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 보세요. 메릴린치 오히려 94만 주를 매수를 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지금 한국투자증권과 메릴린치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현재 실려주고 있다는 건 결국 뭐다? 주가 또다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왜 그래요? 결국은 이 앞 구간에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었던 주체들이 지금의 구간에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결국은 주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있는 거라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구간에서 어설프게 매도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오히려 이 하락 구간을 우리 어떻게 하자? 무조건 기회로서 활용하셔야 된다. 제가 조금 귀찮더라도 우리 구독자분들 어떻게든 명확한 자리에서 대응할 수 있게끔 제 개인 휴대폰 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 이 번호로 간단하게 네이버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를 했든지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 공유를 해드릴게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변동성 심하게 나와줄 수밖에 없는 장세입니다. 왜 그래요? 지속적으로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사실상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얻기가 너무나도 손쉬웠다고. 근데 더 큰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결국 뭐다? 조정 구간을 필수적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다고. 그럼 이 조정 구간, 차익 매물을 발생되는 이 구간이 우리에게는 보다 기회 구간이 될 수밖에 없다. 왜 그래요? 주가는 또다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결국은 금리 인하에 따라서 전 세계적인 스마트머니가 풀리게 된다라고 하면 한국 주식시장이 저평가다 저평가가 되지 않았다. 저평가이기 때문에 또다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는 더 큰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다, 만들어내지 않는다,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데 단기적인 차익 매물로 인해서 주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낸 거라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이 하락 구간, 그러니까 어설프게 지금의 구간에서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 개인 휴대폰 번호까지 남겨드린 만큼 실시간으로 하나하나 체크를 해보시라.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 뭐야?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요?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 명확한 기준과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올라간다고 매수놓고 3% 5% 약세일 때 매도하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나는 장기 투자자야 하고 그냥 두시잖아요. 이게 왜 그러겠어요? 명확한 근거와 계획 없이 매매를 하기 때문이라고. 제가 왜 이렇게 잘 알고 있냐? 저 역시 그랬습니다. 저 역시 과도하게 매매를 하다 보니까 신용 미수가 없으면 절대로 매매를 하지 않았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미수를 쓰게 된다라고 하면 2거래일에서 3거래일 안에 승부를 내야 됩니다. 절대로 이길 수가 없다고. 그래서 이틀 만에 수억 원 이상도 잃어봤는데 그때 당시에 진짜 아무 생각도 나지 않을 뿐더러 웃음만 나오고 진짜 잠만 자게 됩니다. 그리고는 한참 뒤에 극단적인 생각까지도 하게 되는데 지금이야 추억이고 경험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때 당시에 부모님 생각에 어떻게든 다시 한번 일어나 보자, 진짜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 원칙대로 매매를 해보자, 감정에 휘둘리지 말자. 그리고는 저만의 원칙과 기준을 세웠고 그대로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니까 다시 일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뭐 이게 좋은 경험인가요? 좋은 경험이 아니라고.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저처럼 절대로 무너지는 경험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몇몇 분들을 물어보십니다. 그렇게 잘하면 혼자 하지 왜 남을 도와주냐? 제가 그때 당시에 느꼈던 게 아무리 긍정적인 사람일지라도 돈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도 가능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혼자서 주식하는 게 얼마나 외롭고 힘든지. 그렇다고 주변에 얘기라도 할 수가 있나요? 얘기도 못합니다. 저라도 우리 구독자분들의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려고 하는데 저도 진짜 저 같은 사람 딱 한 명만 있었다라고 하면 우여곡절 없이 실패하는 상황들이 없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진짜 저라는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저를 최대한 활용해서 저와 함께 돈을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주식은 혼자서 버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제가 방송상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4시간이고 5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또 영상을 만드는데 몇 시간 걸려서 어렵게 어렵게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당장 변동성 심하게 나와준다, 나와주지 않는다, 나와줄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어떻게 자 안정적으로 대응하시자. 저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문자 못 받았다 가끔씩 계시는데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가끔씩 누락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 3번 정도만 문자 보내보시면 거의 대부분 제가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까지 타점 받아보지 못했어요. 혹은 내가 지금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조금만 그분들을 이해를 해주자고, 그분들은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 문자 같은 경우 하루에도 몇천 건씩 오기 때문에 하나하나 체크하기가 힘든데 메일은 상대적으로 양이 조금밖에 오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메일을 보낼 수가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고 있는 영상 있죠? 영상 밑에 제목이 있어요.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보낼 수 있는 메일 링크가 있습니다. 메일 링크 클릭하시면 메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 창에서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원하는 점을 따로 적어 놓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돈 벌어가시라고 제가 뭐 해드리고 있어요? 급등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된다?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고 나서 더 큰 상승 구간이 만들어진다라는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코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개인들의 물량들 털어내고 나서 코로나 당시 역대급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죠. 이거와 똑같이 모든 종목들이 똑같은 흐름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고요. 지금 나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 하더라도 보세요. 대세 상승장이 나와주기 전에 어떻게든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고 나서 상승장이 나와주지 않는다? 나와준다고요. 모든 종목들이 똑같은 흐름을 보여주는데 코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사실상 어떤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나요? 점차 점차 하방 압력을 강하게 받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얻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주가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땐 우리 어떻게 한다? 그냥 손가락만 빨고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하락 당시에도 우리가 어떻게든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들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든 하락 당시에도 수익을 얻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개인 휴대폰 번호 몇 번이라고 말씀드렸죠? 010-7162-8706번으로 간단하게 지수라고 문자 한 통 보내놓으시면 하락 당시에도 어떻게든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돈 벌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이 기회 놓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사실상 저의 열혈팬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타점도 드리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까지도 도와드렸는데, 당장 내 수중에 돈이 급하다, 돈이 필요하다, 수익을 하루라도 빨리 얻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꽤나 많으시길래 제가 고민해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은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상대적으로 돈이 얼마 있지 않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두 분 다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제가 총 두 가지의 방안을 준비를 해왔는데, 먼저 상대적으로 자금이 얼마 되지 않는 분들은 혹시 복리의 마법이라고 아십니까? 초기 금액을 100만 원으로 설정을 했고 제가 수익률을 30%로 설정을 한 뒤에 횟수를 20일만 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얼마의 최종 금액을 벌어들일 수가 있나요?
약 1억 9천의 돈을 벌어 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100만 원이면 리스크는 적게 수익은 높게 가지고 갈 수 있는 사업 세상에 존재를 하나요? 전혀 존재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100만 원 없어서 우리 죽나요? 100만 원 없어서 우리 죽어요? 딱 100만 원 가지고 단타해서 딱 20일만 1억 9천 만들어 보자고요. 목표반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지금 위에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010-7162-8706번으로 목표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눌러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목표반 통해서 돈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됐거나 혹은 내가 돈이 많다 그러면은 우리는 복잡하게 일을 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여러 종목 볼 필요성이 없어요. 딱 한 종목만 보면 된다. 딱 한 종목. 어떤 종목이냐? 무상증자. 딱 이렇게 네 글자 말씀드리면 어떤 생각이 드시죠? 어려우시죠? 네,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보통 주변에서 500%, 1000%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이 무상증자로 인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1000% 가는 종목 드리겠다. 근데 우리는 딱 안정적으로 몇 프로만 먹자? 400%만 먹자고요. 제가 안정적인 무상증자 종목을 드리겠다고요. 현재 이 종목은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일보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무상증자 하기 일보 직전이다. 빨리 받아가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010-7162-8706번으로 무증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안정적으로 4배 벌어볼 수 있는 무증 종목 받아보고 싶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세력 매집 무증 종목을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한 푼 들지 않고 단순히 제 방송 잘 챙겨보시라고 세력 매집 무증 종목 알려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세력 매집 무증 종목들이 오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과거 이름은 노토스로 현재는 HLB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은 1대8로 무상증자를 결정을 한 후에 실질적으로 주가가 1000% 넘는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발표가 나오기 직전인 언제 매수를 했다? 5월 2일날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으로 종목 어떻게 됐다? 이렇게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 끝까지 먹지 말고 딱 안정적으로 4배만 먹고 나오자고요. 이 종목 말고도 저희 방에서 실리콘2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얼마나 올랐는지 보세요. 3월 21일 날 실리콘2 말씀을 드리는 거 확인되시죠? 구독자 몇 분이나 계세요? 1547분 계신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시점에 말씀드리고 실제로 종목이 어떻게 됐다? 쫙 올라줬다라는 겁니다. 딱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안정적으로 400% 정도의 상승 구간이 보이는 거 확인이 되시잖아요. 지금 드리겠다라는 종목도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곧 무상증자 발표하기 일보 직전이니까 지금 바로 받아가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7162-8706번으로 무중이라고 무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세력 매집 무증 종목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